오늘은 새롭게 저희와 사주를 함께할 가정을 만나는 날인데요. 이번엔 어떤 가정이 아빠가의 문을 두드려 주었을지
시아야 몇 살이에요?
다섯 살.
난 네 살인데.
뭐야?
시아 언니!
한나와 시아에게 조금 질문해 보고 싶은데요. 하나님이 창조한 것 중에 무엇이 가장 좋은지.
방송 출연이 처음이어가지고 네, 긴장을 하신 것 같아요.
하나님이 창조하신 작품을 클레이로 조금 이렇게 만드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는데요.
와, 엄청 잘 만들었어요, 엄청.
와, 와, 이걸 만든 거예요? 하나님께서 나를 최고의 작품으로 만드셨는데 나를 사랑하지 않고 미워했던 적은 없었는지.
저 같은 경우에는 어,
저의 자금을 알 때.